애쉬는 계속 있네.
애쉬가 인기가 많은 것 같아. 그 히토미에서.
응?
응?
는?
가능?
십가능.
아, 아 세웠다. 아, 섰다, 섰다, 섰다.
아, 거기 힐 십가능. 거기 힐 십가능.
오케이, 오케이. 가능, 가능. 못 들어온다, 이 개년들. 어, 이거를?
<laughs>
아, 나 방벽 없다, 방벽 없다.
가능, 십가능.
방벽 없다, 방벽 없다. 어딨어, 어디, 어디 갔어, 어디 갔어.
여기 있어.
잡았다! 아,
어, 어, 어,
남자애, 남자애들. 내가 미래가
아, 이걸 막혔어.
어!
어디
우와!
십가능, 십가능!
가능, 가능, 가능! 아, 된다! 아, 선다!
건이, 건이, 건이랑 군대.
아, 된다! 아,
그냥 푹 쉬세요.
뭐요? 십불가능.
안 돼. 잠깐만. 아, 아니야, 이거 불가능해, 불가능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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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못 막아?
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어라.
어, 빡빡빡빡.
멍청한 블랙호프사.
오, <laughs> 지나갑니다. 지나...
어, 내일 나가야지.
야, 안 되겠다. 가능 캐로 바꾼다.
예티.
가능?
아, 십가능.
야, 예티로 가능하냐?
아, 십불가능, 십불가능.
아, 아무것도 안 된다. 야, 야, 야. 메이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, 메이 때문에.
미안해. 내가 메이야.
어.
아, 나 죽었다.
안 되지, 놈.
아니야, 못 죽어. 예?
Yes, yes, yes. 밥!
오, 어, 아파.
줘, 줘, 줘.
밥, 밥 들어왔다, 밥 들어왔다.
어, 십가능, 어, 십가능, 어, 십가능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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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.
아이씨, 아무도 안 잡히냐.
그냥.
아, 예. 아!
힐 밴, 힐 밴.
잡고, 잡고, 잡고.
와, 같이 안 떨어졌네, 쟤는.
<laughs> 킬금이다, 미친놈들아. 킬금이다, 반성하자.
딜러다. 딜러 십가능?
미안하다.
십가능, 십가능, 십가능.
화면의 애교!
오. 헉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어.
<laughs> 잡았다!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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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!
와, 저, 밥 왜 이렇게 아프니?
밥, 밥을 안 먹어, 밥을 안 먹어서 그래, 밥을.
십가능.
어딜 가니, 씨발. 너 못한다! 아! 궁 박았는데.
누가 꼈어! 그치, 깨끼 같은.
미안해!
어딜 감히, 형, 형, 형 뭐야?
저 개핀데? 저 개핀데?
<laughs> 못 빼, 못 빼, 못 빼, 못 빼, 못 빼!
마! 어, 뭐야, 나 어디 갔어?
자, 집중을 한다.
야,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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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!
아, 나 잡았다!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good, good, good. 가능, 가능, 가능? 아, 불가능.
어, 가능, 가능, 십가능.
불가능, 불가능. 나 죽었다.
아, 난 가능.
아니야, 아직 아니야. 각체, 각잘제.
알겠다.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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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자냐.
또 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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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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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어, 어.
화면의 교!
어, 어, 십가능, 십가능, 십가능.
아!
야사!
아니, 그래서 살렸어, 살렸어.
아!
안 돼, 아무것도 안 돼!
아니, 십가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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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가능.
가능충! 오케이, 잡았다. 가능.
와, 나 잔다.
안 돼, 안 돼. 우리 엄마 지켜, 우리 엄마 지켜. 엄마 지켜. 우리 엄마 내가 지킨다. 야, 야.
나 안 보였어, 시야가 안 보였어.
야, 우리 팀에 엄마가 있었네? 몰랐어.
십가능.
가능.
오!
아!
어, 튀었어, 튀었어, 튀었어.
잡았다!
어, 어, 시가능, 시가능, 시가능.
메이, 메이 잡았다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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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시가능, 그 시가능.
아! 야, 라인 좋은데? 개키야, 라인. 오늘!
어, 이 아저씨, 어? 야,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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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?
저 박아, 박아!
오, 부활하고 있어.
싫어, 명령하지 마!
그냥, 지금 박으면 어떻게 다 죽었는데! 되겠다.
아니, <laughs> 이런 거 하지 말라.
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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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빠 간돌랐어, 무세스! 아빠 간돌랐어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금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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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당, 안 돼!
아!
죽어버렸어.
오케이, 뭘! 못 들어온다.
됐다, 이겼다.
삼 연승. 이게 게임이냐?
이제 가자.
나 엄마, 엄마, 아, 엄마 못 찍어주네. 그러면 진짜 엄마. <laughs> 엄마, 엄마, 진짜.
어, 진짜 정말야. 에이,
<coughs>